안녕하세요, EnjoyWhisky입니다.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위스키는 글렌알라키 10cs 배치 7인 제품이고요. 도수는 56.8도이고 아직 한국에는 출시되기 전입니다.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추럴 컬러의 non-chill filtering된 제품이고요. 빌리워커가 만든 이번에 7번째 제품인데 보시면은 컬러가 저는 개인적으로 배치 6보다는 옅어진 것 같습니다. nosing을 하면은 건포도같이 달달한 향도 많이 느껴지고, 굉장히 빌리워커는 통을 잘 쓰잖아요. 초콜릿 같은 느낌도 느껴지고 여러가지가 느껴지고 있습니다. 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입안에서 PX 위스키를 마셨을 때 나오는 꾸덕함보다는 살짝 초콜릿 같고, 근데 배치 6보다는 조금 더 밍밍하고요. 뭔가 이 글렌알라키의 방향성이 점점 전처럼 더 찐득하고 꾸덕한 쉐리 위스키를 만든 것보다는 여러가지 통을 같이 사용해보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. 이게 한국에 어느 정도 가격대에 출시될지는 아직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그래도 10만원대 중반에 출시하게 되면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맛있게 마실 수 있는 위스키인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이게 20만원대 넘어가게 되면은 솔직히 아브나우도 괜찮은 대안이고요. 글렌고인 CS도 굉장히 괜찮은 대안인 것 같습니다. 아니면은 파클라스 105도 대안이라고 하는데요. 이제 다른 cask strength 위스키가 충분히 대안이 될 만한 가격이 될 것 같습니다. 뭔가 배치 6보다는 더 밍밍해진 느낌이 더 강합니다. 맛이 개인적으로 이게 배치 5 때 전성기였고 배치 6 때는 5보다 조금 더 타격감이 있고 그랬고요. 네, 배치 7은 배치 6보다는 조금 더 밍밍해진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이 위스키를 저렴하게 구하실 수 있으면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데일리로 마시기 좋은 위스키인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